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머니코드 김 대표입니다. 야, 이월 첫 거래일부터 또 신나게 두드려 팹니다. 이 블랙 먼데이라는 표현을 너무 자주 쓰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오늘 엄청난 또 폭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우리나라만 빠진 게 아니라 글로벌 주요 증시들이 일제히 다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HLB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고요. 상당히 선방한 거죠. 사실 HLB 같은 경우에는 비모 통과 이슈 나왔을 때부터 이때 장대 양봉을 뿜고 나서부터는 사실 장기적인 추세를 완벽하게 돌파하고 또 에프디에이라는 최종 관문을 남겨둔 상태에서 미리 사전에 선반영해서 올라가는 그 구간들 있죠. 그 구간에 이제 올라가려면 씨엠씨도 결국에 깔끔하게 잘 통과가 돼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안 됐고, 중간에 한번 살짝 흔들림이 있었지만 폼 사팔삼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문제점은 없었고, 오히려 폼 사팔삼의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는 조금 더 확신하고 찝찝했던 부분, 약간 화장실 가서 큰 볼일 보고서 조금 덜 닦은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비대를 하고 나온 것 같은 느낌. 자, 이렇게까지 최근에 여러분들께 설명을 많이 드렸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찌됐건 간에 씨엠씨 경미한 지적사항 세 가지 보완사항에 대해서 빨리 서류를 제출했다라고 또 뭔가 내용이 나와주고, 그러고 나서 클리어가 됐다라고 나와주면 일단 단기간엔 더 튀긴 튈 겁니다. 자, 근데 일단 저도 많은 분들의 댓글을 좀 살펴보고 또 주변의 지인분들하고도 이야기를 해보고 또 우리 많은 투자 선배님들과 수백억 자산가들 모임 스터디가 또 있어요. 또 제도권의 우리 애널리스트 분들이나 prop trader 지인도 있고요. 저도 은근히 그런 모임들과 활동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우리가 리포트에만 국한돼서 리포트의 내용만 살펴보는 것도 좋지만, 물론 에이치엘비는 리포트는 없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다양한 view를 또 저도 얻고 공부하고 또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갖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번 주말에 또 수백억 자산가분들 다 형님들이세요. 제가 나이로는 가장 막내고, 물론 자산으로 했을 때도 저도 아직 백억은 안 되기 때문에 자산도 막내고, 그래서 항상 이제 모시고 있는데 에이치엘비에게 관심을 좀 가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머니코드 채널을 즐겨 보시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제가 또 브리핑을 한번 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 관심을 좀 갖고 계시긴 하는데 제약바이오에 대한 불확실성, 변동성은 감안하시고 일부 금액이라도 좀 배팅을 해볼 만한 것 같다라는 의견을 좀 내어주셨고, 또 제약바이오를 굉장히 잘 다루시는 분이 있었는데 결과는 어차피 뭐 아니면 도다. 근데 이 정도의 과정과 흐름이면은 사실 승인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건 사실이다. 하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작살날 수는 있다. 어, 이런 이야기도 실제로 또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선배님들께서. 일단 중요한 건 단기적으로는 매크로의 변동성과 외부적인 어떤 시황적인 측면의 변동성을 이겨내야 되는데 어, 굉장히 잘 이겨내고 있어요. 그렇죠? 그 부분은 다행스럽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에이치엘비를 좀 높은 비중으로 들고 계시면 오히려 오늘 같은 폭락장은 굉장히 선방하신 거고요.
반대로 이제 HLB 비중은 적당하고 그냥 뭐 자연스럽게 밸런스 있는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오늘 좀 힘든 시간들이 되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들 이런 시장이 앞으로 안 올 수는 없어요. 언제든지 이런 돌발 상황들은 항상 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에이치엘비에 대한 뭐 새로운 따끈따끈한 이슈가 있다, 이걸 말씀드리기보다도 김 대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건 뭐죠? 거시적으로 볼 줄 알아야 미시적으로도 본다. 근데 미시적으로만 볼 줄 아는 사람은 거시적으로 보는 게 좀 안 된다. 그리고 항상 기회를 포착하려면 넓게 봐야 기회가 좀 더 잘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시야가 좁으면 그냥 그 안에서만 기회를 찾아야 되는데 넓게 보면 기회가 넓게 다양하게 보인다라는 거죠. 자, 명절 떡값 벌기로 제가 빅스 지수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한번 드렸는데 이거 뭐 명절 전에 빠졌다 안 간다 뭐 손해보고 있다 이러면서 또 악플을 엄청 달더라고요. 자, 악플 달던 사람 어디 갔습니까? 수익 내셨나요? 오늘 장 초반에 익절하셨어야죠. 그렇죠? 이틀 연속 급등했고, 빅스라는 게 원래 여러분들 기본 주식을 우리가 매매하듯이 그렇게 매매하는 종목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트럼프가 뭐 취임하는 날부터 행정명령 백 개 이상의 사인을 할 거고 관세 팍팍 먹일 거고 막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오히려 취임 초반에는 아무 소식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 주 정도 지난 지금 현 시점, 최근에 연휴 동안에 딥시크 이슈가 시장을 지배하긴 했지만 관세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폭탄 돌리기를 하고 있죠. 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시장에 반영이 되면서 빅스가 급등을 하고 미국 선물지수 급락하고 한국 시장 급락하고 일본까지 급락하죠. 그래서 빅스 일단 오늘 기준으로는 대략적으로 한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기셨을 건데 이렇게 수익을 챙기는 거예요. 꼭 뭐 명절 전에 안 올랐다고 막 악플 다는데 그런 소리를 어디 가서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나 초보예요 라고 징징거리고 다니는 거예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영상에다가 그냥 어, 이 종목 좋습니다 얘기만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관리와 대응이 안 되니까 아, 서로 스트레스를 받는다니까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어떤 대기하고 있는 일정, 기다리면은 그래도 올라올 수 있는 종목들 등등 매집을 한다. 그러면 주가가 빠지는 시간 동안에 열심히 사 모아놓으면 그 다음에 이제 시세가 튈 때 팔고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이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겠다. 그럼 어떤 종목들은 스윙 관점입니다. 어떤 종목들은 중기 관점입니다. 어떤 거는 오 일 안에 승부를 봐야 되니까 단기 관점으로 대응을 하세요 등등. 코멘트를 다 드리는데 다 무시해. 그리고 네가 준 종목 올랐다 내렸다 이 얘기만 하잖아. 왜 대응 전략에 대해서는 참고를 안 하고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그 시점에서 종목이 파란불이냐 빨간불이냐만 가지고 저를 평가하냔 말이에요. 제가 지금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정규반 회원이 최근에 이제 좀 더 늘어서 사백팔십 명 정도가 되는데 설마 제가 그 사백팔십여 명의 회원님들에게 개똥 같은 정보를 드리겠냐라는 거죠. 그쵸? 주식시장 안에서 똑같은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더라도 누구는 돈을 버는데 누구는 손해를 봐요. 그게 왜 그러냐? 종목만 안다고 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고 실시간으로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전략을 어떻게 구상하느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종목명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좋은 종목, 유망한 종목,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면 백 개고 이백 개고 다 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 종목이 내일 빠지면 저한테 뭐라고 하고, 그 종목이 내일 오르면 괜히 또 저를 막 신취급해. 근데 다음번에 그렇게 안 돼. 이러면 또 욕해. 이게 의미가 없는 행위라고. 제가 이 일을 지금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무 기준 없이 그냥 어 뭐 한 번씩 급등 나오는 전문가만 찾아다니는 이런 시청자들 때문에 저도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굳이 제가 제 이미지에 훼손될 일을 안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께 이제 무료방을 오픈을 해서 실제로 우리가 매집하는 히든 종목들 같은 것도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다 도와드려 볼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종목은 드릴 수 있는데 관리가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낸다라는 이야기를 자꾸 하니까 알겠다. 내가 무료방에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여러분들께 케어를 도와드리더라도 이 대응이라는 거를, 관리라는 걸 제대로 한번 받아보고 느껴보셔라. 제가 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무료방을 오늘 오픈을 하려고 했는데 뭐 시장이 폭락이 나와서 잠깐 보류를 한 부분들도 있는데 오늘 이제 출근을 해서 회의를 좀 해봤어요. 무료방을 하자니 정규반하고의 또 형평성의 이슈가 있고 관리를 하는 직원들의 업무량이 또 증가를 보이고, 저는 진짜 무료로 하는데 그거를 관리하는 직원들이 힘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자본시장법 관련 문제가 또 일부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무료로 컨택하는 것과 유료로 관리를 해드리는 것은 법적으로 제재가 굉장히 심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메인은 텔레그램이다 보니까 텔레그램으로 운용을 하니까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 선생님분들이 또 잘 안 보셔. 나는 열심히 떠들었는데 또 그 대응 전략을 못 보셔, 안 보셔. 이래버리니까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서로 에너지 낭비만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솔직히 내부적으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더 여러분들의 의견을 여쭤볼게요. 자, 처음 이 설문을 참여하시는 분들도 괜찮고요. 기존의 무료방에 설문을 참여하셨던 분들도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부적으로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첫 번째 텔레그램, 두 번째 카카오톡, 카카오톡으로 또 내용을 전달 드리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자로, 그리고 네 번째 뭐든 상관없다. 원하시는 거 한번 선택 한번 해주십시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해드릴게요. 왜냐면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정보를 일방적으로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안 보시면 의미가 없잖아요. 아니, 보시라고 드리는 건데 안 보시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솔직하게 아, 이거 해보지 뭐 이렇게 그냥 막 고르지 마시고요. 진지하게 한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선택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그럼 거기에 맞춰서 하는 게 제가 봤을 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도 편하시잖아요. 나 텔레그램 잘 안 쓰는데, 아, 나 문자 잘 안 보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뭐 카카오톡으로 하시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제가 뭔가의 의견을 드릴 때 제대로 참고를 해보기에 편한 플랫폼을 한번 선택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기존에 설문하셨던 분들 하셔도 되니까 요거 한 번씩만 꼭 다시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요거에 맞춰서 제가 무료방처럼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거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빅스 설명 다 드렸고, 그 다음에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달러가 아침에 잠깐 천사백칠십 원대까지 급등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또 크게 튀지 않아요. 금리가 안 튄다라는 거는 오히려 제약바이오 종목들에게는 또 좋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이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나 밀리고 코스피 이 점 오 퍼센트대, 외국인들 현물 팔천칠백억, 천억 이렇게 매도를 하고 심지어 선물도 어마어마한 매도를 쏟아부었어요. 외국인들이 사실 이제 선물도 매도를 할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물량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엄청나게 쏟아붓고 있고, 보시면 외인기관 금투 셋 다 싸그리 다 코스피 코스닥 어마어마한 매도, 개인만 혼자 일조 삼, 사천억 원대 또 매수. 참 이게 수급으로 보면 오늘 최악이에요, 최악. 여러분들이 뭐 시장 다 보셨겠지만 상승 하락 종목 개수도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코스피는 구십육 개 상승, 하락 팔백 개, 코스닥 이백육십 개 상승, 천사백 개 하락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에이치엘비는 오늘 굉장히 선방한 겁니다. 다 알고 계시죠? 어쨌든 시장이 이렇게 빠지는 데 있어서는 가장 첫 번째 관세 이슈죠. 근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트럼프가 당선이 막 되는 시점이나 트럼프가 선거 활동하고 유세 활동을 할 때도 사실 이 관세에 대해서 뭐 보조금이나 다른 것들에 대한 악재거리들 진짜 여러 가지 노이즈가 많아서 한국 시장 투자하시는 분들 진짜 트럼프 하나 때문에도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그럼 사실 이 관세 같은 경우에도 이미 이슈가 다 됐던 거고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됐던 건데 아니 이제 와가지고 실제로 하겠다라는 걸 했는데 왜 난리냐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솔직하게 냉정하게만 생각해 보자고요. 자, 감정을 좀 제외하고 그냥 중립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어쨌든 주말 중에 나왔던 이슈였죠. 캐나다라든지 뭐 멕시코라든지 중국까지 해가지고 요 세 개 국가를 대상으로 관세 부과를 시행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 자, 근데 관세를 맞은 이 국가들도 맞대응 보복을 하겠다. 그 준비를 하고 있고 나설 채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트럼프는 뭐 너야 뭐 짓거리든지 말든지 그러면서 우리나라 시각 아홉 시 한 삼십 분 정도 됐나요? 이때 또 이유 중심으로 유럽 연합국 중심으로 해서 관세를 또 부과할 거다. 야, 이 진짜 이게 맞나 싶지만 근데 뭐 사실 이렇게 한다라고 이미 했었기 때문에 뭐 크게 놀랄 일은 솔직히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주식시장은 또 광기를 보이고 있죠. 관세를 뭐 그냥 여기저기 그냥 솜방망이 휘두르듯이 그냥 막 흔들고 다녀요. 근데 지금 이게 우리나라 시장 기준으로 했을 때 과연 이만큼의 하락이 나올 만한 내용이냐라는 거죠. 아니 지난 십일월 대선 이후에 어차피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우리가 겪어야 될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 많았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실제로 주가에 다 반영이 돼서 관련주들도 주가 많이 빠지고 힘든 시간 다 보냈고 버티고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금융시장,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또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globally 금융시장과 자산시장은요, 지난 삼 개월 동안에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도 관세 정책을 쓸 거야, 공격적으로 쓸 거야 라고 해온 내용들에 있어서 대부분 다 반영이 된 상황이라고 우리는 인식을 하고 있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천십팔 년도 트럼프 일 기 때도 사실 시장이 많이 안 좋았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까지 맞아가지고 더 크게 하락이 나오긴 했었지만 이때 당시에 중국한테 이제 열심히 또 막 때렸잖아요. 근데 중국도 연속적으로 막 맞대응을 하겠다라고 계속 그렇게 맞불 작전을 놓지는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관건은 뭐냐면 관세에 대한 수위, 그 수위라 함은 다른 국가들로 관세를 얼마큼 또 확산할 것이냐. 이게 불똥이 튀면 이제 우리나라까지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우려감 때문에 지금 실제로 우리나라 증시가 오늘 많이 빠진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얼만큼의 기간 동안 부과할 것이냐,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관세 관련된 이슈를 놓고 보실 때 아무래도 기사 많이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관세에 대한 포인트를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좀 살펴봐야 되느냐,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는 관세에 대한 수위, 확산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국가에게 관세를 먹일 것이냐, 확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기간이에요. 기간. 관세를 부과하는 기간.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두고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보실 때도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두고 보시면 우리는 투자하는 데에 필요한 그 정도와 깊이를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어쨌든 간에 이번 주 오후장에 또 살짝 말아 올렸는데 여러 외신에 의하면 트럼프가 캐나다랑 멕시코랑 통화를 또 해보겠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해당 통화를 통해서 이번 관세로 인한 주가 악재 일변도의 분위기 전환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지 이런 거 한번 좀 체크를 해보자고요. 그래서 오늘 장중에 그래도 막판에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줬거든요. 뭐 작은 모멘텀이라면 모멘텀일 수 있을 것 같고, 선물 매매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이 한 칠천억 이상 매도하다가 한 절반 정도를 좀 줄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최악까지 생각할 상황은 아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여러분들을 위로해드리고 달래기 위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야, 이번에 나타난 이슈는요 정말 심각하게 우리가 연속적인 악재로 인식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다면 진짜 우리가 포지션을 많이 비워놓고 포트폴리오 관리를 하는 게 맞는데, 아니 이미 다 나온 거 가지고서 왜 이제 와서 또 난리야, 약간 이런 느낌의 지금 관세 이슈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막 급하게 달아나야 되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월봉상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코스피도 백이십 월선이거든요. 이 백이십 월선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팬데믹 때 일시적으로 이탈을 했었지만 엄청난 저가 매수 기회였고요. 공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이 백이십 월선은 지켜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차트에서 백이십 월선은 나름 의미 있는 기술적 지표이긴 해요. 그래서 지금도 찍고 반등 국면에 있고 반등도 얼마 하지도 못해가지고 지금 떨어진 거기 때문에 최근에 올라온 것에 대한 반납까지 같이 이루어지니까 조금 공격적인 것처럼 느껴지실 수는 있지만 어, 생각보다 이 정도면 그래도 코스피는 양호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수보다는 종목들이 지수 곱하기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로 시세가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체감 지수는 많이 안 좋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 악재가 연속적으로 며칠은 더 가겠지만 우리나라 시장이 그래도 월봉이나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그나마라도 유지하고 있는 이 추세 자체를 꺾어서 이런 그림으로 갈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갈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럼 주식이랑 코인이랑 다른 게 없다라는 소리예요. 아무튼 중요한 거는 우리는 에이치엘비가 잘 버텨줬다라는 거고, 대기 중인 재료가 있는 그런 종목이고, 오늘 뭐 에이치엘비도 외국인들의 수급이 많이 이탈되긴 했지만 외국인들이 뭐 한국 시장을 너무나 많이 팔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일단 관세 이슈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꼭 기억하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뭐가 됐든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를 드리면서 아마 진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수익 내기 좋은 시장일 건데 제대로 접근하지 않으면 수익을 못 낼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믿을 수 있는 평소에 신뢰하는 전문가에게 뭐 당장 정규반에 가입해서 뭐 돈을 지불하고 뭘 해라, 이건 일단 둘째고, 뭐 관심 있고 제대로 해보고 싶다, 나는 지금 타이밍이 맞는 것 같고 이 사람 믿을 수 있다, 그럼 바로 가입을 하시면 되지만 실제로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운영하는지 또 어떤 철학을 가지고서 고객들을 운용하는지 등등 궁금하시면 제가 제공해드리는 정보를 일단 잘 참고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잘 참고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뭘로 정보를 수신하시겠느냐, 이걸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그쵸? 어려운 거 아니죠, 여러분들? 근데 제발 그냥 막 고르지 말고 진지하게 좀 선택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지금 계속 진지하게 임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부적으로도 고민이 좀 많다. 아무튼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의 설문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큰 하락장이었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고 내일 한번 또 지켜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빅스로 수익 내신 분들도 너무 축하드리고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